발동 시 했더니 이제 라이즈 저희 데드엔드만 남기고 상대가. 네, 반갑습니다. 유남입니다. 저번에 마스터일 상반을 완료를 하고 이제 레이팅 리플인데요. 레이팅에서도 여전히 라이제올과 맬리스가 이제 주를 이루는 환경이었습니다. 사실 상대 덱매수를 보고 나서 낙인이라고 좀 생각이 들면은 휘황용 쪽은 안 세워도 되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좀 가네요. 아무튼 그 이외에는 뭐 일반적인 플레이인 것 같아요. 이제 증지 찾기 같은 거를 하기 위해서 duplication 같은 거 쓴다 싶었는데 일단 여기서 발동 없었고 여기서도 이제 없으면은 증지도 없고 완전 다 통과인데 드로우를 맞아버려가지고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서 드로우 발동 자체에 체인 걸어서 이제 기염까지 통과시키고 다행히 나중에 다룰 수 있는 수단이 이제 있으니까 발동하고, 사실 개길식을 우라로 안 막았으면은 없다고 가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바로 낙용으로 시작을 했고요. 연속용으로 풀 깨고 나서 사실 원래 개기일식 발동한 턴에 상대 몹을 다 치워놔야, 아니면 최소한 앞면으로라도 돌려놔야 이제 드로우를 안 주면서 무난하게 가는데 드로우가 통과된 턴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서 개체수만 줄이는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면 되기 전에 효과 발동을 다 해놔야 상대가 이제 크로스로 무효를 안 하겠고, 그때 상대 surrender. 뭐 약간 draw phase나 이럴 때 형낙을 미리 킬까도 고민했었는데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 성공이고, 이거는 사실 그렇게 큰 의미 있는 판은 아닌데 그냥 일적, 이게 막 비일식 하고 이제 드롤 맞아가지고, 예. 원래 같았으면은 알비르 이후 낙용 one hand로는 이제 필드에 카르테시아 놓는 그쪽을 좀 선호하는데 이제 드롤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고요. 한번 이후에 듀플까지. 상대는 맬리스.
이거 징즈 던졌더니 나갔었나? 예, 이제 없더라고요. 예, 그리고 컨트롤 얻는다를 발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쨌습니다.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뭔가 낙인인 걸 알면은 굳이 드로우를 썼어야 됐나? 라는 생각도 좀 있고, 예. 그리고 다음 성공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나중에 좀 얘기하겠지만 로얄작을 조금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랑승부가 떠가지고, 예, 활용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발동하는 내내 체인이 조금 의심이 돼가지고 카르테 젤스토로 해서 넘어갔었는데 이제 우라라였고요. 그 다음으로 생각한 플랜은 이제 두 채 내려놓고 쿠엠으로, 저는 이제 쿠엠 무효당하는 거를 지킬 수 없어서 이제 알비온 꺼내놓고 갔는데, 일적 타이밍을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은 엑시즈몸 나오는 때로 좀 밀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예, 지금 좀 드는 것 같아요. 초동률이 지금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이제, 근데 아무튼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이제 엑시즈 몹을 주지 않는 것 쪽이 목적이기 때문에 원성용으로 일단 들어갔고, 원성용 개체 잘라고 일단은 이제 크로스가 이제 깡으로 나와서 이렇게, 그리고 추가 개체수 입니다. 그래서 이제 액덱에 그 쿠에르티스가 있기 때문에 그 상대가 이제 뭔가를 막는다면은 그걸 이후에 이제 하나는 통과시키는 걸로, 이제 기뇰이나 엘쿠리 하나는 아니면은 하다못해 알비온이라도 통과시키는 느낌으로 강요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상대 배틀을 때려줬고, 그렇다면은 하나씩 제거된 이후에 상대 battle phase에 패 모르는 게 한 장 있긴 했지만 과감하게 날렸습니다, 이번 턴에. 예. 발동 시 했더니 이제 라이저 저희 데드네이더만 남기고 상대가 이제 이러면 크로스가 없기 때문에 이제 회수할 거 회수하고, 근데 우라라였습니다. 예, 이건 상당히 괜찮았던 전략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카르테시아 발동 자체에 이제 데드네이더를 치면은 이제 융합이 안 되는 거였으니까, 융합에 되는 거가 맞춰서 나왔으면은 이제 됐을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불발난 상태로 마무리됐고, 상대의 첫 행동은 화토불 이어서 이제 퀵으로 증지를 날렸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달려주면은 어떡하나 싶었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기서 카드를 뽑았어야 됐고 결과는 네, 뽑았습니다. 낙인 개막. 낙인 융합에 닫고 공개정보기 때문에 상대 패는 가면 되죠. 여기서는 상대는 이제 메러블레직을 보내는데 여기서 이제 개막으로 막는다 쳐도 그 이후에 나온 융합몹 자체가 이제 올로직이 원래 막혀야 되는데 제가 선택한 카드는 린드브룸 이었고 상대가 발동을 했기 때문에 발동 무효를 하고 상대가 깨지만 뭐 의미 없고 오히려 저걸 깨줘서 좋았어요. 낙인용 알비온을 깨는 쪽이 좀 더 정답이 아니었나. 예. 이렇게 하면 신락인 깔리고 낙검 깔리고 기염이랑 이제 묘지에 그 쿠엠이 있어가지고 가키 생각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신락을 무효하고 돌아가면 뭐 그렇다 치는데 여기서 황락 발동으로 날려주고 그리고 우라라가 있으면은 신락이, 그러니까 가키에 막힐 수도 있어가지고 신락인을 무효가 되지만 발동을 했습니다. 나온 거에 발동에 체인에서 계기 했더니 서렌더 받았네요. 사실 저거 이후에 계기 뒤집히면서 드로우 두 장 받는 거를 뚫는 것도 좀 어려울 수 있었는데 상당히 빠르게 서렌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번에 하고 이제 시간을 많이 못 들여가지고 예, 적당히 점수 올려고 말았고요. 덱리는 그대로인 거에서 그 로얄장만 몇 개 좀 추가됐어요. 살로니랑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순백이랑 또 어디가 있지? 기랑승부랑 뭐 다른 샤인들은 사실 티가 안 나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에 사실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그 제가 길드 내에서 기준치로 잡고 있는 게 1600점 정도여서 1600점 정도를 목표로 이번 달은 마무리할 것 같아요. 예, 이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